미국 비자 종류가 너무 많아서 헷갈리셨죠? 관광, 유학, 문화교류까지 오늘은 대표적인 미국 비자들을 한눈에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이스타입니다. 전자여행허가 시스템으로 구십 일 이하로 미국에 잠깐 머무를 때 비자 없이 승인만 받아서 입국하는 제도예요. 관광, 비즈니스, 경유까지 가능해요. 이스타의 주요 특징은 이렇습니다. 비자 면제국 국민만 신청할 수 있고 유효기간은 이 년, 한 번 방문하면 최대 구십 일까지 체류 가능하지만 연장은 안 됩니다. 이번엔 여행 비자입니다. 비즈니스 목적의 비자는 비원, 관광이나 친지 방문, 의료 목적은 비투. 짧게 미국에 다녀오실 때 필요한 비자입니다. 여행 비자의 주요 특징은 유효기간은 보통 십 년이고 한 번 입국하면 평균 여섯 개월까지 체류할 수 있어요. 추가로 비원과 비투 비자는 보통 하나로 통합되어 나옵니다. 다음은 유학 비자입니다. 에프원 비자는 일반 대학이나 고등학교처럼 학문 중심 프로그램에 해당하고 엠원 비자는 기술학교 같은 직업교육용 비자입니다. 유학 비자는 보통 유효기간이 오 년이고 체류기간은 학교 프로그램에 따라 달라요. 마지막은 문화교류 비자입니다. 제이원 비자는 교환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분들, 제이투 비자는 그 가족에게 발급됩니다. 문화교류 비자의 특징은 교육, 연구, 직업훈련 등이 목적이고 유효기간은 보통 오 년, 체류는 프로그램 허가 기간에 따라 다릅니다. 미국 비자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지신다면 와우비자가 처음부터 끝까지 도와드릴게요. 필요한 비자 정확하게 준비해드립니다. 미국 비자는 와우비자에서 시작하세요.